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eighteenth of May twenty twenty-one, Tuesday, now six forty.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삼성바이오로직스. 아, 오늘 조금 여러 가지 조금 바쁜 일들이 있어서 몸이 조금 피곤하네요. 오늘은 주식시장이 조금 그래도 회복이 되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좀 괜찮았고요. 그래서 지금 비중 축소를 조금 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좀 일부 굉장히 성장 동력이 높지만 요즘 조금 어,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 같은 그런 주식들을 조금씩 매각하면서 순환매가 도는 그런 주식들을 조금 그 rebalancing을 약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장기 투자를 선호하기 때문에 rebalancing 같은 걸 별로 하진 않는데 요즘 또 너무 안 가니까 좀 너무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약간만 rebalancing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나중에 이제 뭐 상담을 신청을 하시면 제가 또 이런저런 자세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팔십구만 사천 원으로 오늘 마감을 했는데요. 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 오십이 주 전고점이 구십사만 팔천 원이니까 멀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모더나 백신이 씨엠오가 사실상 확정이 됐다고 봐도 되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좀 많이 오르는 거죠. 근데 음 지금 뭐죠? 금요일 날 많이 올랐었네. 금요일 날 많이 올랐다가 구 퍼센트대 올랐다가 또 월요일 날 칠 퍼센트대 하락했다가 오늘 다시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는데요. 음, 어찌됐든 발표가 나면 또 좀, 음, 큰 폭의 상승이 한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또 지금 그 대표가 이번에 삼성바이오로직스 대표가 미, 미국에 에, 그 대통령 가는데 같이 수행해서 가기 때문에 굉장히 거의 결정됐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소식을 좀 보면 어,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백신 생산 글로벌 허브가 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하고 노바백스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모더나 백신 거의 사실상 어, 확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 또 백신을 휴온스 글로벌하고 지엘 이게 무슨 회사인데 참 제가 너무 흘려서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 회사하고 한다고 하고, 사실은 지금 그 코비드 나인틴 백신을 제일 많이 예, 씨엠오로 생산하는 나라는 인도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인도가 첫 번째로는 어, 인도 사람들이 예전에 영국에 오랜 동안 식민지를 하면서 영어를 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뭐 미국이나 유럽의 어떤 나라들이 공장을 세우기 굉장히 좋고, 어, 그래서 뭐 이제 사실은 그 전화로 뭐 여러 가지 업무 처리하는 그런 것 같은 경우도 콜센터 같은 게 인도에 되게 많거든요. 인도가 아직까지는 인건비가 훨씬 싸기 때문에 예, 그런저런 강점도 있고, 그래서 인도에 굉장히 많이 생겼는데, 역으로 인도에서 코비드 나인틴 백신을 제일 많이 생산하고 있는데 인도 자국민들한테는 지금 잘 못 받치는 그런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미국 대통령이 뭐 이제 기술 공개하겠다 그랬는데 기술 공개한다고 또 바로 생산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그래요. 음. 어찌됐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런, 어, 엄청나게 큰 호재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갈 것 같은데, 어, 무조건 간다기보다는 좀 조정받으면서 가겠죠. 근데 가격이 또 워낙 이게 비싼 주식이라 뭐 팔십구만 원 거의 구십만 원 되는 주식이라 일반인들이 막 쉽게 손대기는 쉽지 않은데, 자금적 여력이 충분히 있으신 분은, 어, 조금 분할 매수로 조금 조금씩 들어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울트라 러닝 요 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망각을 이기는 네 가지 암기법 해서, 망각은 기본값이다. 예외는 없다. 때문에 울트라 러너들은 이런 삶의 진실에 대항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들을 고양했다. 이 전략들은 크게 두 가지 범주로 나눈다. 첫 번째 범주는 울트라 러닝 과정에 착수하는 동안 기억 유지 문제를 다룬다. 첫째 주에 배운 것을 어떻게 계속 기억할 수 있을까? 마지막 주에 그것을 다시 배우지 않아도 될까? 이는 베니 루이스의 언어 학습이나 로저 크레이크의 제퍼디 학습같이 기억 집중형 울트라 러닝에 특히 중요하다. 이 범주를 비롯해 다른 수많은 범주에서 습득된 정보량이 너무 많아서 망각이 즉시 장애물이 된다. 두 번째 범주는 프로젝트가 완료된 후 얻은 지식과 기술을 지속적으로 적용하는 일을 다룬다. 언어를 만족스러운 수준까지 습득했다면 어떻게 몇 년 후까지 완전히 잊지 않도록 할 것인가? 내가 만난 울트라 러너들은 이 두 가지 문제를 다루는데 각기 다른 방법들을 고안했는데 그 노력과 강도가 무척이나 다양했다. 크레이크 같은 사람들은 보다 복잡한 것을 감수하고 멋진 알고리즘으로 낭비 없고 효율적으로 기억을 최적화할 정교한 전자적 시스템을 선호했다. 반면 나이절 리처치 같은 사람들은 그들의 소박한 성향에서 성공하는 기본적인 체계를 선호했다. 자, 이 정도까지 하고 오늘은 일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